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프리즘스톤 다이어리를 소개해보도록 하겠는데요. 저는 세트 3 버전이 나왔잖아요. 근데 전 세트 2를 샀어요. 세트 3은 거의 다 레어고 그 러블리 세븐스까지 있긴 한데, 근데 저는 준의 그 나이트 드림 코디를 얻고 싶어서 2를 샀어요. 이거 겨우겨우 아빠한테 졸라가지고 얻은 거예요. 네, 어쨌든 스톤은 트렁크에 있어요. 일단 앞표지 여기 스티커들이고요. 이렇게. 그리고 박스가 왜 없냐면은 이거 엄마 몰래 사갖고 온 거라서 엄마한테 들키지 않도록 박스가 커가지고 박스 때문에 그냥 꺼내가지고 왔어요. 네, 여기 첫 번째는 이렇게 있고요. 두 번째는 여기 유빈, 온유, 우리가 있어요. 걔네들 페어때도 있고, 여긴 친구인가봐요. 친구 프로필 해피레인도 있고, 여기는 남자 프리즘스타들이 있고요. 여긴 메모지인가봐요. 여긴 뭐 중요한 거 적어놓고 하면 그림 그리는 데인가봐요. 해피레인이 그려져 있고 여기 러브라고 돼 있어요. 네, 여기는 듀오북이 있는 데인데요. 뭐 여기에는 음표들 뭐 쓰거나 뭐 메모하는 데인가봐요. 네, 맨 뒤에는 지하철 노선이 있고, 이거는 잘은 모르겠네요. 일단 이렇게 있고요. 네, 트렁크에서 소개할게요. 네, 밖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저 지금 저희 엄마랑 아빠랑 아빠 다 있으셔서. 네, 첫 번째는 브랜드 스톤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브랜드 스톤은 네, 일단 로니가 나왔고요. 그리고 여기는 택배 프리즘스톤 산 게 지금 배달해가지고 여기 넘겨둔 거고요. 네, 이거 디어 크라운, 네, 그리고 이거 참이에요. 제가 갖고 싶었던 준의, 아니, 신비의 라이팅 드림 원피스 드레스였나? 잘 모르겠네요. 이름 까먹었어요. 그리고 이거랑 세트인 신발. 여기가 첫 번째 칸이고요. 두 번째 칸에 다 있습니다. 네, 여기 보시면은 어디 있더라? 아, 여기 있다. 네, 여기 죄송해요, 죄송해요. 까먹고 있었네. 여기 첫 번째 판에서는 요거 이 서프 하나를 까먹고 있었어요. 이 서프 하나를 까먹고 있었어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있어서 여기 첫 단계에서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 개가 돼 있고요. 그리고 여기 두 번째 판에서는 아까 보여줬던 서프랑 세트인 이거 나루랑 아람이랑 이용이 학교복인가? 학교복이에요? 그렇다고 해야 되죠? 그리고 여기 얘네들이 마지막이에요. 쿨. 밖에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래서 이걸로 프리즘 스톤 다이어리 버전 2 버전 2 죄송해요, 너무 길어졌죠. 그래서 버전 2 다이어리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. 아, 맞다. 빠빠이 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정말로 빠이빠이.